여보세요?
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영 멘토입니다.
네, 먼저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세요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네.
자, 그럼 어떤 종목 때문에 전화 주셨나요?
네. 네오이뮨텍 13,300원에 20%요.
네? 13,300원에 20%요?
네, 네네.
최근에 사셨나 보네요.
네네.
<laughs> 어떤 점이 또 마음에 드셨어요, 이 기업은?
아니, 제넥신하고 연관돼서 제넥신이 지주회사다 보니까 좀 여가 인상 이상이 좀 뭐 하고 있으니까 좀.
네. 아, 그렇죠. 또 제약바이오주들이 요즘에 또 시세가 좀 나와요. 그렇죠, 분위기가.
네네. 네.
네오이뮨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를 하신 게 13,300원 정도에 매수하셨으면은 일단 지금 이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첫 봉이죠. 그 첫날, 상장 첫날 첫 봉.
네네.
이 첫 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네.
이때가 가장 사람들이 기대가 많아요. 이날이 상장되고 나서. 이날 거래가 보통 가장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봉의 만약 고점을 넘기면 그때는 매수가 가능해요. 네, 트레이딩 관점에서는. 그런데 저점이 깨지면 그때부터는 이 바닥이 어딘지 몰라요. 네. 그런데 지금 이 기업은 어떤 관점에서 보셔야 되냐면 최근에 보면 제약바이오주들이 주가가 조금씩 잡히기 시작을 했잖아요. 그죠?
네.
이 기업도 지금 주가가 이제 저점을 잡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.
네.
그러면서 어디를 지금 돌파했습니까? 첫날봉의 저점을 돌파했죠. 그죠?
네.
그죠? 첫날봉의 저점 위쪽으로 올라서면요. 그 다음은 어디까지? 첫날봉의 고점 부분까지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. 네. 그런데 다만 목표 주가를 너무 높게 가는 건 지금은 좀 위험하기 때문에 이 기업은 지금 16,000원 정도까지만 목표 주가를 좀 설정해 주시고 이쪽 이 16,000원 정도 올라오면 그때는 수익을 좀 챙겨가는 전략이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아시겠나요?
네네네.
네, 그래서 네오이뮨텍 지금 현재 수익 조금 나고 있는데 잘 끌고 가서 수익 잘 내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저 사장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자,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영 멘토입니다.
아, 예, 수고 많습니다.
네, 자, 어떤 기업 때문에 전화 주셨나요?
롯데관광개발.
롯데관광개발.
예, 예, 30% 갖고 있는데요.
네.
18,800원에 샀는데, 그건 뭐, 어떻게 뭐 자꾸 떨어져 샀어.
네.
이건 뭐, 갖고 있어야 되는가, 뭐, 또, 팔아 먹여야 되는가 몰라가지고.
18,800원에 매수하셨군요.
예, 예.
네, 어떻게 사시게 된 거예요, 이 기업은?
뭐, 그냥 뭐, 앞으로 뭐 관광이라 하니까 뭐, 좀 뭐, 괜찮겠다 싶어서 사놨어요.
네. 아, 그러세요.
예, 예. 관광이 들어가가지고, 롯데 관광이, 예, 예.
아. 근데 이 기업을 지금 보면요.
예.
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. 이 기업 주가가 비교를 딱 해보면 지금 2021년도잖아요.
예, 예.
최근에 많이 올라왔죠. 그죠? 그런데 그 전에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
예, 예.
2018년도로 한번 볼게요.
예.
2018년도에 그 가격대가 현재 최근의 가격대 똑같죠. 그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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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그러면 주가는 뭐가 있어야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주가가 올라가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? 실적이 있어야 되잖아요.
글쎄, 뭐, 예, 실적이죠.
그죠?
예, 예.
그죠? 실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롯데관광개발 지금 주가하고 딱 비교해 실적을 딱 놓고 본다면 지금 어떤가요? 2020년도, 2021년도 지금 예상치거든요. 이건 2020년도 발표된 실적이고 지금 다 빨갛죠?
예, 예. 예, 예.
빨개요. 그죠?
예, 예.
빨갛다는 건 뭐예요? 적자라는 거죠. 돈을 못 벌고 있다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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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죠? 근데 2018년도에 보면은 영업이익이 여기 30억이 나오네요.
예, 그럼 적자를 보고,
그죠?
예, 예.
결국은 지금 2020년도, 현재 2021년도까지 보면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보게 했을 때 2018년도보다 결코 좋지 않아요. 그런데 지금 주가는 거기까지 올라왔다는 거거든요.
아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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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네, 지금은 매수를 할 때가 아니에요.
예, 예, 예.
지금은.
아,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밑에서 매수해서 갖고 있던 사람들이 올라왔을 때 파는 자리거든요. 파는 가격이에요.
예.
그죠? 올랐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 롯데관광개발은 당장은 문제가 되진 않아요. 왜냐하면 매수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19,000원 있죠?
예. 예, 예.
예, 19,000원 정도 오면 그때는 조금 수익이지만 네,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그러면 19,000원까지는 올 수 있겠습니까?
아시겠죠? 네. 네, 19,000원 정도 가격대까지는 가능해 보여요. 그러니까 네, 19,000원 왔을 때 좀 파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아, 그래요.
그래서 한번 좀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예.
과거 주가와 현재 실적을 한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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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자, 잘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, 연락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명멘토입니다.
예, 종근당
네, 종근당이요.
15만 5,800원에 5%요.
15만 5,800원이요.
예.
아, 이 기업은 지금 손실 중이시네요. 자, 이 기업은 어떻게 매수하시게 된 거예요?
그때 갑자기 많이 떨어지길래 <laughs> 좀 샀었는데, 한 30% 샀다가 지금 다 손절하고 이건 너무나 억울해서 지금 이거 막 남겨놓은 건데.
네. 지금 보면 이제 종근당이 최근에 식약처에서 그 일부 제품에 대해서 판매 금지 처분을 받았었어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주가가 떨어진 거거든요. 알고 계신가요, 혹시?
예. 잘 몰라요.
아이고, 그거 어떻게 해요. 그런 거 아셔야죠. 뉴스가 딱 나와요, 다. 떨어진 데는 이유가 없이 떨어지는 게 있을까요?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사는 굉장히 되게 믿음직스러운, 다 알고 있는 회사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갑자기 악재가 발생하면 무조건 주가는 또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. 지금은 15만 5,800원 정도 가격이면요. 회복은 가능한 가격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가지고 계세요. 가지고 계셨다가 이게 한 16만 원 정도까지 회복이 일단 악재가 다 나왔으니까 16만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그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기업은. 잘 들으셨죠?
지난번에 15만 5,600원 한번 찍었는데 그때 잘 못 놓쳤어요.
네. 다음에는 16만 원 올라올 때 팔면 돼요. 아시겠습니까?
예. 얼마나 걸려야 될까요?
아이, 시간은 좀 당연히 투자하셔야죠. <laughs> 시간까지 투자 안 한다면 그건 욕심쟁입니다. 네, 시간 투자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, 주식은. 그래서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손실 없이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. 그렇죠?
예, 예.
그래서 기다리셨다가 16만 원까지 올라오면 그때 정리하세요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에어 부산 좀 어때요? 에어 부산 좀 봐주세요.
네, 뭐라고요?
에어 부산.
아, 지금 다른 분이 또 기다리고 계세요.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한번 전화 주세요.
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응원하겠습니다.